자, 안녕하십니까. 중학교 이제 어, 이 학년 제자 여러분. 어제 이제 이 강의 어, 기본적인 내용들을 이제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. 어제 배웠던 내용은 이제 음, 잠깐 이제 어제 배웠던 내용을 정리하기 전에 어, 여러분들에게 이제 묻고 싶은 거. 일 강이 뭐였나요? 그쵸. 이등변 삼각형이었죠. 그럼 제자님들에게 묻고 싶어요. 일 강을 왜 배웠다고 생각하세요? 물론 이등변 삼각형의 이제 정의를 통해서, 그리고 이제 용어에 대한 정의, 그리고 성질을 증명해 가는 과정, 그런 것들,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, 일단 여러분들에게 가장 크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알에이치에이와 알에이치에스를 배우기 위함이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. 그런 알에이치에이와 알에이치를 배웠기 때문에 우리가 어제 이 학년 이 학기 이 강의 내용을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. 이 학년 이 학기 어제 배운 내용을 여러분들이 얘기할 수 있을까요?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다 본다고 생각은 안 해요. 제자님들 중에서. 근데 여러분들이 정말로 수학을 잘하고 싶다면 그 내용을 안에 있는 걸 끌어올라서 한 번만 얘기해 보면 돼요. 어제 우리는 어, 각의 이등, 각을 그려놓고 각을 먼저 이등분했죠. 그럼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각의 이등분선을 딱 줬어요. 각을 주고 각의 이등분선을 딱 줬어요. 그런 순간 여러분들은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. 각의 이등분선의 위에 있는 임의의 점 P에서 각각의 각의 변까지에 이르는 거리는 같다 이거예요. 각의 이- 각을 그려놓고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에서 각각의 각의 변까지의 거리는 같다 이거예요. 그럼 왜 같냐 이거예요. 무슨 합동이에요? 알에이치에이 때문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각이 이등분선이 주어져 있다면 우리 출제자는 거리 이퀄 거리로 문제를 풀고 나갈 수 있는 어떤 단서를 주는 거예요. 그 합동 조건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죠. 알에이치에이 때문에 거리 이퀄 거리를 세울 수 있는 거죠. 반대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각을 그려놓고 어, 각의 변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찍었다고 칠게요. 이거 다른 스토리죠. 각을 그려놓고 이번에는 각의 두 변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찍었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게 의미하는 게 무엇인 줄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출제자가 각을 주어놓고 각의 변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줬다는 건 어떻게 했죠? 각을 딱 그려놓고 어떤 점이 있는데 이 점이 각의 변과 수직이고 각의 변과 수직인데 요 두 개의 이제 거리가 같다고 이제 주어지면 여러분들이 이제 얘기할 수 있어요. 그 점은, 그렇죠. 그 점은 어느 선상에 있다? 그렇죠. 각의 이등분 선상에 있는 거예요. 무슨 합동 때문에? R H, S 합동 때문에 어, 각이 이등분선상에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어, 같은 거리에 있는 이제 P가 주었을 때 푸는 이제 출제자가 의도하는 것보다 각 이퀄 각으로 풀겠다 이거죠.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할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돼요. 아마 연습 안 하실 거예요. 대부분 많은 학생들이. 제발 선생님이 준 유인물을 꺼내놔서 speaking을 한 번만 연습해 주십시오. 제자님들이 잘 되길 바랄 뿐이에요. 그러면서 제가 또 추가로 조금 가르친 게 있다면, 음, 자기, 자, 그 전에 자기가 말을 해보면 무엇을 모르는지 알게 됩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이 수학을 잘하는 거지, 선생님들은 여러분 다 머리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절대로, 진짜로. 자꾸 말하다 보니까 들은 거고, 그리고 말하다 보면 내가 모르는 게 무엇인지 알게 돼요. 진짜로. 그 말을 해봐야 돼요. 그걸 중학교 때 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. 초등학교 때 했으면 좋았겠지만. 어, 또 얘기가 길었고요. 그러면서 선생님이 이제 조금 더 가르친 건 뭐냐면, 우리가 일 강과 이 강을 배우면서 선생님이 어떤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요선과 요선을 스스로 그릴 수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. 첫 번째 선, 어떤 문제가 주었을 때 여러분 스스로 무슨 선을, 무슨 선을 그을 수 있으면 좋다? 수선을 그을 수 있으면 좋겠다. 어떤 문제 해결에 관한, 해결에 관한 과정에서 스스로 수선을 그을 수 있으면 좋다. 그리고 조금 나중에 더 그 이런 문제에 대해 분석을 하겠지만 수선이 안 먹혔으면 연장선을 그릴 수 있으면 좋다 이거예요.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으면 좋아요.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. 중학교 이 학년 제자 여러분, 알파 더하기 베타가 구십 도일 때 알파를 베타의 뭐라고 부릅니다? 베타를 알파의 뭐라고 부릅니까? 이런 것들을 얘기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. 보셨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여러분들 아끼고 사랑합니다. 물러가 보겠습니다.